아, 부모님들은 사실 반대 아예 안 했어요. 지금 저희 나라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그냥 너가 가서 너를 살려주라. 그럼 잘 먹겠습니다. 이거 두꺼울 줄 알고 이렇게 했는데. 음. 안녕하세요, 굑체입니다. 많이 배고프고 너무 피곤하고 너무 힘들어요. 가보겠습니다. 어... 사장님 주문할게요. 막국수 종, 수, 수종식? 네. 이거 하나 주세요. 사실 금지긴 해요. 근데 외국에서 사니까 아무리 그래도 할랄 음식 찾기도 어렵고 제가 그냥 따 먹어요. <laughs> 상관없어요. 저 소고기 제일 좋아요. 근데 사실은 터키에 있을 때 소고기도 싫어했었어요. 한국에 와서 한우 먹고 나서는 좋아하게 됐어요. 저는 부대찌개 너무너무 좋아요. 아니면 된장찌개, 찌개 같은 것도 너무 좋아하고. 근데 원래는 터키 음식 훨씬 더 좋아하죠. <laughs> 어쩔 수 없이. 네, 남편이랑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국 요리 어떻게 하는지를. 남편 진짜 요리도 잘하고 잘해주고 너무 감사하죠. <laughs> 시월이니까 육 개월? 육 개월 됐어요. 약 일 년 반 전에 제가 친구들이랑 같이 인천 여행 가기로 했었어요. 그래서 친구가 다른 친구들도 초대하겠다고 했어요. 그래서 제가 알겠다고 했었고, 그 다음은 친구가 남편을 데려와서 저희는 만나게 됐었고, 친구의 친구였어요. 이렇게 짧게 말씀드리자면 저는 튀르키예에서 의사를 했었고, 의대가 끝나면 시험 보고 그때 이제 과를 선택, 선택하는데, 제가 인턴십 끝나고 바로 한국에 왔어요. 그 시험을 안 보고. 그래서 인턴십 할 때는 다양한 분야에서 뭐 예를 들어 응급실에서도 했었고, 암센터에서도 했었고, 심장과에서도 했었고, 이렇게 다양한 분야에서 인턴 의사로서 일했었습니다. 한국에서 살고 싶었고, 근데 한국에서 살 때 사실은 한국 남자 많잖아요. 한국이기 때문에 이렇게 만나게 됐습니다. 근데 특히 한국 남자 꼭 만나야겠다 그런 생각이 없었어요. 제가 옛날부터 케이팝이랑 케이드라마에 이렇게 관심이 있었고, 그래서 몇 번 여행으로 한국에 왔었어요. 한국에 왔는데 다른 나라들이랑 좀 다르게 너무 깨끗하고 사람들도 너무 착하고 그리고 좀 재밌는 것도 많은 나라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친구도 많이 생겼었고 계속 계속 오다 보니까 아, 어차피 이제 터키에서 살고 싶지 않기 때문에 어디서 살까 하다가 한국 제일 저랑 잘 맞아서 한국에 이사 왔습니다. 아, 부모님들은 사실 반대 아예 안 했어요. 왜냐면 부모님들도 지금 저희 나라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그냥 너가 가서 너를 살려주라 이런 생각이 있었기 때문에 그냥 저를 지지했었고, 너가 가도 괜찮다 이런 생각이 있었기 때문에 힘들었지 않았어요. 부모님들 많이 도와줬었어요. 터키에서 살면 계속 너무 힘들 거야. 경제도 안 좋고 상태도 안 좋기 때문에 너가 다른 데 가서 편하게 안전하게 돈도 많이 벌 수 있게 잘 살아, 이런 의미였어요. 아, 아버지는 튀르키예에서 국세청 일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올해는 퇴직? 퇴직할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laughs> 높긴 높아요. 제일 높아요 지금. 아빠는 당연히 보고 싶고 친구들도 가족들도 아빠들도 해외에서 사는 거 안 좋은 점이 이제 모든 친구들 가족들 예를 들어 오늘도 터키에서 명절이에요. 진짜 예를 들어 한국에서 추석 같은 거. 근데 모든 가족들 지금 모였는데 저만 없어요. 제가 오늘 일했고 <laughs> 그래서 그 부분이 좀 아쉽고 가족들 보고 싶어요. 아버지는 예상했었던 것 같아요. 놀라지 않았어요. 한국에서 사니까 이제 한국 남자 만나겠지? 이렇게 생각하겠죠? 모르겠어요. 놀라지 않았어요. 하나도. 아니면 어, 내 딸 어차피 케이팝, 케이드라마에 관심 있어서 당연히 한국 남자 만나겠지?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놀라지 않았어요. 팔, 구 개월 만나다가 터키 같이 갔어요. 그렇게 소개했고 근데 그전에도 몇 번 말했어요. 뭐 남자친구 있다고. 영상 통화도 한 번 했었고 근데 실제로 보는 거 터키에 직접 가서 그때 만났었어요. 오빠는 맨 처음에는 사실 저희는 결혼 허락 받으러 갔었어요. 아예. 왜냐면 다시 터키 언제 갈지도 모르기 때문에 가서 그냥 말하자 이렇게 생각했었고 터키에 가서 근데 아빠도 이제 한국 남자를 터키에 내려갔었기 때문에 아, 굑체는 진지하게 만나고 있구나 라고 생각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결혼 이야기 할 줄도 알고 있었고 일단 남편은 너무 긴장했었어요. 왜냐면 저희 아빠는 좀 무섭게 생겼어요. 이렇게 러시아 마피아들 있잖아요. 이렇게 생겼어요. 키도 크고. 저 아빠가 크로캅 닮았다고 오빠가 했었는데 저 사실 누군지 모르겠어요. 크로캅? 댓글 남겨주세요. 닮았는지 안 닮았는지 저도 궁금해요. <laughs> 그래서 저희가 처음 결혼 허락받을 때 아빠는 장난으로 이렇게 쉬운 줄 알아? 이렇게 빨리 허락해줄 수 없는데 너가 뭐 해줄 건데? 뭐 이렇게 이야기했다가 허락해줬고 그래서 아빠랑 남편이랑 같이 술 먹고 뭐 재밌게 놀다가 터키에서 여행도 하고 한국에 돌아왔어요. 대화를 좋았던 게 <laughs> 굑체 번역기로. <laughs> 감사합니다. 우와, <gasps> 색깔. 저 이거 처음 먹어봐요. 한국 분들이 항상 착각하는 부분이 있는데 외국인들 매운 음식 못 먹어. 근데 사실은 그렇지 않아요. 그냥 터키가 엄청 커서 터키 서쪽에서 안 맵지만 터키 오른쪽으로 갈수록 음식이 엄청 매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매운 케밥 같은 것도 엄청 많고 그래서 터키 사람들 이미 매운 음식 너무 많이 먹기 때문에 사실 그렇게 맵지 않아요. 그래서 남편이랑 가끔 이렇게 배달시키고 먹을 때도 남편은 어 이거 좀 매운데 너 괜찮겠어? 이러는데 맵지 않아요. 근데 오빠는 계속 이렇게 땀나고 힘들고. 그럼 잘 먹겠습니다. 이거 두꺼울 줄 알고 <laughs> 이렇게 했는데. 음, 음. 음. 냉면 같아요. 제대로 먹어야겠어요.
음. 오늘 배웠는데 한번 사서 먹겠습니다. 이렇게 같이 먹을 수 있으면. 음, 맛있는데요? 진짜 맛있어요. 한국 음식 맛있긴 해요. 근데 제가 한국에 처음 왔을 때 익숙해질 때까지 시간이 좀 걸렸었어요. 그래서 맨날 맥도날드 같은 거 시키고 아니면 떡볶이, 치즈 떡볶이 먹고. 그리고 한국에 맨 처음 왔을 때 이제 터키에서 경제 안 좋기 때문에 돈 없잖아요. 그래서 아빠가 돈 보내도 그거 항상 부족했어요. 그래서 맨날 라면 먹고 있었어요. 그래서 유튜브에 들어가고 편의점 라면 만드는 방법들 있잖아요. 예를 들어 편의점에서 만두 사고 넣고 아니면 이 다른 것들도 안에 넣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 맛일 거예요. 이렇게 하는 영상들 많이 보고 라면 많이 먹었었어요. 그렇게 좋아하지 않은 친구들도 처음에 있었어요. 굳이 한국인이랑 결혼해야 돼? 뭐 터키 사람들 터키인들끼리 결혼하면 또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고. 근데 대부분은 좋았어요. 그리고 터키에 갔을 때 남편이랑 만날 때도 다들 음식 사주고 밥 사주고 계속 이것저것 사주고 같이 남편이랑 사진 찍어주고 엄청 잘해줬어요. 괜찮았어요. 한국에서 제가 처음 오빠 가족들이랑 만나러 갔을 때 저한테 질문 엄청 많이 물어봤었어요. 엄마 아빠 무슨 일해? 뭐 학교 어디 다녔니? 한국에 언제 왔니? 한국에 왜 왔니? 엄청 많이 물어봤었는데 근데 저희는 터키에 갔을 때 저희 아빠는 <laughs> 관심 없었어요. <laughs> 오빠한테. 근데 왜냐면 터키에서 이렇게 계속 질문 물어보는 거 좀 무례할 수도 있기 때문에 문화 차이 때문에. 그래서 사실은 뭐 군대 갔었는지 뭐 했는지 돈이 있는지 무슨 일 하는지 아예 물어보지 않아요. 그래서 나를 믿는 거죠. 내 딸이기 때문에 알아서 할 거야 이런 생각이 있어요. 근데 모든 가족들이 이러지 않아요. 어떤 가족은 무조건 무슬림 남자랑 결혼해야 돼 이런 것들도 있고 어떤 가족은 돈 있는 남자랑 결혼해야 돼 이런 것도 있고 대부분 부자들이 그래요. 부자들끼리 결혼해야 되기 때문에. 근데 뭐 저희는 그냥 평범한 가족이고 저도 사실 나쁜 딸 아니기 때문에 뭐 제대로 살고 공부도 잘했고 이렇기 때문에 아빠도 저를 잘 믿고 그래서 네, 문제 없었어요. 이제 이번에 아빠가 저희 결혼 때문에 아빠도 다른 가족들도 친구들도 대학교 친구들까지 결혼식 때문에 한국에 올 거예요. 저희는 아직 결혼식을 안 했어요. 신고만 했고. 그래서 친구들 올 건데 사실은 제가 부산 내려가고 싶어요. 근데 아마 부산 갈 만한 시간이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서울에서 가족들 친구들 내려가고 싶은 데는 광화문, 경복궁 그쪽 아니면 한복 입고 이렇게 돌아다닐 수도 있고 특히 여자인 친구들 진짜 많이 좋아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음식은 무조건 된장찌개 먹으면 좋겠어요. 된장찌개 진짜 맛있고 닭갈비 당연히. 그리고 남산타워 내려가고 싶고 사실 내려가고 싶은 데 너무 많아요. 왜냐면 서울에서 갈 진짜 많아요. 맛있게 먹었습니다.
너무 맛있게 먹었고 다시 오고 싶어요. 남은 다른 거 먹을게요. 영상을 즐겁게 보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저희 채널 고고와잔에도 한번 놀러 오세요.